언니보다 나 열댓 살이나 어리지 언니.
나 7, 8년인데.
할머니 아니야? <laughs> 언니 젊었을 때 성격 더럽다는 소리 들었지?
아, 더럽.
약간 괴파기 같은 막 그런 거? 성격 약간 지저분해. <laughs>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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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아우. 아우, 추운데 뭐 여기까지 오라 그래. 아우, 나 강남 왜 나가본 적이 없는 여자야. 민서맘이야, 민서맘.
신도시에 사시는 어머님이 오셨다고.
아, 그래. 아, 난 신도시 안 쳐주는데. 애기 키우는 저 엄마들은 서로 커뮤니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만나서 이런저런 뭐 정보도 나누는데 급이 안 맞으면은 나 토크 안 한다, 오늘. 신도시는 살기는 좋지. 그래. 몇 평인지 물어봐야 되겠어. 몇 평 사는데.
아니 뭐야 민서 뭐야.
아우, 누구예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방금 카메라 어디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아, 안녕. 서준 엄마예요. 반가워요. 안녕 안녕.
여자가 밝네.
<laughs> 서준이.
서준이라고 그랬나? 아, 일단 엄마가 밝으니까 기분은 좋네.
내 이름 류인나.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
들어가자. 아, 동생 좀 귀엽긴 하다. 그래. 여기 커피 잘한대.
어머, 이 언니 돈 많잖아.
어.
이 언니 돈 진짜 많아. <laughs> 같이 들어가요. 같이 먹자 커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머, 이 언니 봐. 어머, 이거 한번 찍어줘요.
왜?
이 언니 신발 이거 센스 봐봐. 장난 아니잖아.
그럼.
<laughs> 언니 돈이 아무리 많아도 어? 이런 거는 신나 봐 또?
아, 돈이 많으니까 쉬지. 아.
지금 짭이야. 억울하고 안 써있어. 지금 짭이야.
그래서 명품이야, 최고.
<laughs> 어머, 언니 앞머리 너무 잘못 잘랐다. 이번에 미용실 어딘 거야?
어, 그래.
어.
여기, 이가자. 나 저기, 저 민서맘이야.
어머, 언니 너무 마음, 언니 말 편하게 해도 되는 거지?
어. 아, 그럼.
나는 사회성이 너무너무 좋아.
몇 년생이야?
어머, 그런 것도 왜 물어봐? 실례지?
나보다 얼마나 어린 거야?
어, 나 매스컴 타는 거 싫어.
나
언니보다 나 열댓 살이나 어리지, 언니.
7, 8년인데.
할머니 아니야? <laughs> 농담이지, 언니.
할머니라니.
두 분 남편이 어떤 일 하시는지랑 대충 연봉이 공개 가능할까요?
저희 남편은 개그맨이에요. 아시다시피 수십억 벌어요.
아.
예. 후폭풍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수십억 벌어요. 예.
나는 솔직히 언니 앞에서 물어보면 살짝 나는 막 기분이 좀 그래. 아, 언니 너무 잘 나가는 언니 앞에서 어떻게 이런 있어?
왜? 뭘 잘 나가. 메뚜기도 한 차례라고 순간 실수로 날아갈 수도 있어.
<laughs>
순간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냥 날아가는 직업이야.
남편이 나불나불거리는구나?
남편이 개그맨인데, 남편이 DJ야, DJ.
어머, DJ를 하고 있어? 너무 멋있다. 아니 그럼 나 궁금해. 얼굴 잘생겼어?
얼굴은 엉망이야.
<laughs> 세상에나.
원래 돈 많이 벌면 얼굴이 가.
내 남편은 키가
응, 응. 190이 넘어.
190이 넘고 그다음에 고깃집 하고 있어.
어.
배가네라고.
배가네.
배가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이건 좀 벌어?
언니네보다 형편없어.
왜?
나중에 한번 남편이랑 놀러 와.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서준 엄마 뭐 갖고 다녀?
응.
젊은 엄마들은 뭐 갖고 다니는 거야?
깜짝 놀랄 거야.
아, 근데
자, 이거는 일단 나는 길 가다가 어린 애기들 보거나 뭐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은 기분 좋으라고 이런 거 하나씩 꽂아줘. 애기들이 너무 좋아하잖아.
그렇지. 이거 귀엽잖아. 사진 찍을 때 좋잖아.
사진 찍기도 좋고. 자, 앞에 보면서 한번 이렇게 머리를 흔들어주세요.
아,
이러면 너무 귀엽지?
이렇게?
너무 귀엽지? 막 흔들면 돼.
이거 좋다, 좋다.
맞지?
여기 불까지 들어오면 더 좋은데.
헉! 생각해볼게. 그거 공구할까, 언니?
알았어, 알았어. 그래, 좋아.
만들어줘 공구해도 되잖아. 나 언니 돈 많으니까.
그렇지.
자, 그리고 언니.
그건 뭐야?
사람이 고급스럽게 살아야지. 그래서 프라다. 아, 향수야.
오, 냄새 좋다.
이 냄새 좋죠?
냄새 좋아.
언니 좀 이따 골랐어. 이거 딥티크.
야, 이거 딥티크.
너무 귀엽.
어? 에르메스.
<laughs> 미쳐 진짜 짜증나.
야, 넌 근데 무슨 향수를 섞었으니? <laughs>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
언니 나는 웬일이야 언니. 향수는 어디 사람 만날 때마다 다르게 뿌리는 거야.
아,
언니처럼 고급스러운 여자 만나? 그럼 나 에르메스 뿌려버려.
진짜.
응.
기본이 돼 있네. 아, 진짜.
<laughs> 일단은 언니 가장 중요해. 향수는 정수리. 정수리에서 해야 돼.
정수리 똥냄새 많이 나.
<gasps>
미안해요, 미안해요. 우리끼리 얘기니까.
우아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너무 미안해요.
정수리 뿌려줘.
응, 정수리에 여기 한번 싹 뿌려주고 살짝 이 날려.
응. 아, 겨드랑이 이런 데 안 해?
언니, 겨드랑이에 있는 암내, 꼬순내, 뭐 똥구렁내 이런 거 있지?
왜?
이런 거는 향수 괜히 잘못 뿌렸다가 향수 냄새 날아가면서 같이 얘네가 안고 날라온다.
아.
조심해야 된다. 언니, 요새는 아니.
에르메스 뿌려줘, 에르메스. 왜?
요새는 향수를 섞어 뿌려.
어.
봐봐, 에르메스를 머리에 뿌렸다.
야.
프라다 간다. 아, 세상에. 살짝 딱 많이 하면 안 돼. 언니 비벼, 지금.
비벼, 귀.
비비고, 아니야, 어머.
귀 하지 마?
귀 뒤에도 똥구렁내 나. 어머, 이것도 안 꺼냈어. 이거 끌로에.
너 방판이니? <laughs> 정신이 되게 없다, 여기.
언니 나 공부 잘하잖아. 가방 2개 더 있어. 자, 이거 핸드크림이야. 세상에, 이거 똑같은 거 봐봐. 이거는 메종 마르지엘라.
마르젤라?
자, 그리고 이거 핸드크림 진짜 많지?
오, 달라.
냄새 다르지? 냄새가 다르지?
야, 마르젤라 다르다. 나는 관리 안 하고 손 막 터하고 다니는 거 나 이거 너무 꼴보기 싫어.
어머, 언니!
이런 건 기본적으로 해줘야 돼.
입술 부르트고 수염 나고 막 손 부스럼이 일어나고 얼마나 꼴시력인지 몰라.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보면 머리에 막 비듬 붙어 있고 냄새 나고.
아우, 여자들 안 그래. 남자들이 그러지.
아이고 언니 여자들 그런 사람도 있어요.
누군데?
세상에 어머.
본명 대봐, 누구야? 민정이 언니?
그 언니가 얼마나 그 언니는 여기 매생이 수염이 나더라.
어.
그리고 겨드랑이 여름에는 있잖아.
아유,
제모를 해줘야 되잖아.
해줘야지.
겨드랑이 들었는데 나 어머 깜짝 놀랐어.
어, 부신 줄 알았어? 어.
언니
야, 너 무슨 박물장수야? 너, 야, 그거 뭐 귀엽다.
몰라 나 계속 나와 사람들.
그거 뭐야?
나 충전 좀 할게.
그거 귀엽다. 충전기.
<laughs> 자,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이건 좀.
너무 재밌지? 너무 귀엽지?
충전 되는 거야?
끝났어.
아, 야.
애 앞에선 충전 못해 저거. 언니 이런 데 왔으면은 우아한 데서 사진 한 번 딱 찍는 게 원래 몫이야.
좋아, 좋아. 응.
날 찍어줘야지.
응. 아, 같이 찍는 게 아니었어?
언니! 언니 여기 배경!
아,
언니 여기 벽돌 뭔지 알지? 아니 위에 살으라면 이만하게 나와 언니.
그럼 어떡해.
그래 언니 앉아.
언니 거기서 찍으면 팬티 다 나오겠다. <laughs> 너무 누운 거 아니야?
아, 네가 앉으라며, 기집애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쩜 좋아.
됐어.
언니, 여기. 언니 팔이다, 여기 봐봐. 언니 여기 서봐. 언니 나 찍어줄게. 언니 저 팔이야. 어머, 언니 너무, 어머, 언니 꽃 너무 잘 어울린다. 어머! 어머, 우리 언니 너무 예뻐. 언니 꽃! 그렇지. 언니 가방 더 보이게 해주세요. 가방. 아, 우리 언니 너무 예뻐.
아, 잘 찍었다.
세상에나. 언니!
잘 찍었어, 진짜.
잠깐만, 이거 우리 둘도 찍어야 돼. 여기서 한번 찍. 언니, 다시 일어나봐. 우리 둘도 찍어야 돼.
야, 밑에 가서 요리도 해야 되니까 좀 그만해.
아, 맞아. 아, 요리돼야 되구나.
그만해.
우리 애기 영어 유치원 들어갔거든, 언니. 그래가지고 축하 기념으로다가 언니랑 나랑 조물조물 요리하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
응, 가자, 언니. 우리 내려가자, 요리하러. 우리 서준이 영어 유치원 됐으니까 축하하자.
가야지, 가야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머! 우리 언니가 손으로 야무지게 요리해준대. 같이 한번 먹어봐요. 사랑해요.
가자.
따라오세요.
애기 영어 유치원 다닌다면서?
어, 언니 영어 유치원 합격했어, 합격.
아, 합격했어.
어.
축하해.
언니 영어 좀 해?
아, 뭐, little bit.
어머, 난 영어 진짜 못하거든, 언니.
What is your hobby?
어머, 근데 언니 발음이.
What is your hobby?
합의? 하치비만? 진짜 애기랑 집에서.
너 이제 애기 이제 영어 유치원 다니면 영어로 얘기할 텐데 배워야지.
언니, 요새 내가 해줘? 핸드폰 그거 말하면은 그대로 나온다?
아유, 그래도 엄마가 free talking 좀 돼야지.
어머, 언니 저기 마트 있다. 저기 유치원차 앞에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줘.
얼른 가서 좀 좋은 재료 사와.
어, 언니 나 딱 기다려야 돼. 아우,
현대모비스.
광고 보고 가세요. 요새 이제 젊은 엄마들이 밥 만드는 방법이에요, 도시락. 언니 있잖아. 언니 옛날에 김밥 어떻게 말았어?
김밥을 틀에다가 놓고 그냥 말았지 뭐.
똘똘 말았지?
단무지하고 시금치하고 어묵하고 넣고.
하나하나 사가지고. 그치? 근데 요새는 언니 이거 하나만 사면은 다 이렇게 그냥이야, 그냥.
아, 진짜야?
밀키트가 다 나온다니까? 언니 그러고 살지 말어. 김밥 먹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
아이, 밥 있어야지.
밥이 있어야 돼.
밥을 해야지. 쿠쿠에. 왜 여기다 해?
언니 됐어. 요새는 2+1으로다가 이거 사 먹어. 인터넷 시켜 먹으면 금방이다 이거.
말 더럽게 앉으려고 그러네, 그냥.
아이고 언니 이겨 먹으려고 하지 마.
진짜.
언니 이거 밥 있잖아. 요새는 언니 이런 거 간편하게 나온다 이런 거 밥이랑.
이게 뭐야?
그냥 밥에다 먹는 거야.
아, 이렇게 밥 맛있게 하려고?
기절이지? 그래 언니 기절이지?
오. 아니, 근데 가서 내가 한번 맛을 한번 볼게.
됐어. 응, 맛 한번 봐봐. 이거 어떤지.
맛있다.
맞지? 언니 이거 하나면 애들 밥 뚝딱이야.
맛있다, 진짜.
짝짝짝짝 밥을 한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이런 거 있지?
꼬마김밥이구나.
그래. 자, 이거 당근 넣고 돌돌돌돌 말아. 짜란! 너무 귀엽지?
너 안 해봤지?
<laughs> 언니 그게 아니라.
아유, 정말.
아니 언니 난 지금 너무 화가 나는 게 장갑이 밥이 다 들러붙어. 원래 이거는 손맛으로 해야 기절이거든. 언니 요새 김밥 어떻게 만들어 먹는 줄 알아?
어떻게 먹어?
이거 가위로 있잖아.
응.
이거를 딱 잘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면에다가.
많이 안 해봤지.
아니 언니 진짜 봐봐. 어머! 여기 멸치 들었다 언니야. 이거 밥이랑 여기에 멸치 들었다. 싹 접은 다음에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세요.
응.
이렇게 해가지고
야, 너 지금 방송 망치려고 나왔냐?
아, 맛은 또 달라. 먹으면 깜짝 놀란다. 맛있지? <laughs> 봐봐 언니야.
맛은 있네.
만드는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야.
와.
완성품이 중요한 거지. 자, 이건 곰돌이 만드는 거고. 어머!
이거다 밥 넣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언니 젊었을 때 성격 더럽다는 소리 들었지?
아, 더럽진 않아. 급해.
약간 괴파기 같은 막 그런 거?
아니야, 그러지 않아.
별명? 됐어. 성격 약간 지저분해. <laughs> 언니 여기 지금 뭐가 빠졌어?
이게 얼굴 이런 게 좀 빠지지 않았나?
맞지?
어.
짜란!
이게 뭐야?
요새 신세대는 이런 거 써요. 딱 찍었지?
어.
봐봐. 짜라라.
이 아이들이 좋아하겠다. 야, 이쁘네.
너무 이쁘지?
예, 예. 그래.
언니는 눈 잘 안 보니까 넙대대한 걸로 해버려.
이게 무슨, 아니, 시계 가공도 아니고. 아, 아니.
언니랑 같이 요리하니까 너무 좋다 언니. 이거 집중해서 말이 없어.
와, 하긴 했네. 하긴 했어. 아.
어머!
자, 이거 어디다 해?
언니 여기다가.
아, 근데 넌 진짜 내가 보기에 많이 안 한 것 같아.
응.
되게, 되게 별로야. <laughs> 이쁘지가 않아.
잔소리 너무 많아. 왜 그래? 잔소리 너무 많아. 아유 진짜 민서야 너 고생이 많다. 어?
아니, 근데 아이들 딱 좋아하는 음식만 했다.
그래.
소세지하고 또 이렇게 김밥 좋아하는데 그 안에 다 예쁘게 하니까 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
맞아. 먹을만 나겠지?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온 세상이 라라라라라
먹을. 잘한다. 언니 코를 풀어야겠다.
나에겐 걱정하지 말아요.
아, 이거 언니 그럴싸하지?
자, 완성을 했습니다.
서준아, 영어 유치원 너무 축하하고 너무너무 사랑해. 엄마 친한 언니야. 너무 이쁘지?
서준아, 영어 유치원이 다른 유치원보다 좀 비싸거든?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알겠지?
아니 우리 서준이 용돈 안 줘, 언니?
용돈 같은 소리가 앉았네.
뭐야.
너도 민수한테 등록금 좀 대줘라, 그러면. 자, 지금.
등록금 같은 소리 하네. <laughs> 자, 우리 이제 마무리해야지.
그래, 미안해. 이거 내 방송이야.
아, 미안해. 어머나.
아니야. 네가 주가 되는 것도 괜찮아.
계속 이제 언니 건데 오늘만큼은 내 거 한번 해보자.
아니야, 그럼, 그렇지. 뭐.
짜잔!
짜잔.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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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원래 서준 엄마 하기 전에 뭐, 전공이 뭐였어요?
개그. 언니, 나 이 자리 기어 올라왔어. 언니, 나 맨손으로 기어 올라왔어, 언니.
그러면 영문이야.
나한테 박수 쳐줘야 돼, 언니. 나는 막 비집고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그러면 성대모사 이런 거 돼?
안 돼.
아,